여러분 안녕하세요. 노태호입니다. 오늘은 2021년도 유럽 가이드라인에 나타난 심방세동의 screening에 있어서 모바일 심전도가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는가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은 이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세요. 심장의 윗부분, 심방이 정상적으로 수축하고 이완하고 이게 되풀이 잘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심방이 파르르 떠는 겁니다. 세동, 가늘게 움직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심장에서 심방 부분이 자꾸 불어나게 되고, 그다음에 혈액이 거기에 저류가 생기고 거기에서 이제 혈전이 생기는 이러한 질환을 갖다 우리 심방세동이라고 부르죠. 예, 보시는 것처럼 심방세동이라는 병은 여기 왼쪽 그림에서처럼, 왼쪽 그림은 이게 이제 정상적인 거죠. 정상적으로 심장에서 전기를 만들어내면 이 전기가 1분에 60 내지 100번 만든 전기가 쭉 타고선 심실로 이렇게 퍼져나가는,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심장의 전기 흐름입니다. 반면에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은 심방 안에 엄청나게 많은 수백 개의 무질서한 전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심실로 내려가면서 굉장히 불규칙한 심장 박동을 보이게 되는 거죠. 심전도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이 위에 그림은 정상적인 것. 심방의 전기, 즉 P파가 1분간에 60 내지 100회 아주 규칙적으로 나오면서 P파의 모양이 아주 일정한 멋있는 P파를 보여요. 반면에 심방세동은 바로 저 P파가 1분간에 수백 개가 막 엉켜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정한 P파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baseline이 아주 지저분하게 보이는 게 이제 P파가 올라간 P파, 내려간 P파가 막 무질서하게 수도 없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일정한 파형을 보이지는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임상적으로는 저렇게 P파가 organize 되어 있지 않으니까 이게 결국 그 심전도상에는 baseline이 노이즈가 낀 것처럼 보이고, 또 심방의 전기가 수백 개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심실로 내려가면서 물론 상당수가 걸러지긴 하지만 걸러지지 못한 채로 내려가는 전기가 있기 때문에 박동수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치료하지 않은 경우에는 뭐 150회 이상, 심지어 200회까지도 이제 박동수가 올라가고, 또 굉장히 불규칙해요. 심방의 전기가 규칙적이지 않는 게 이제 심실의 전기조차 몹시 불규칙하게 나타나는 그러한 현상을 보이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대표적인 심전도 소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빼죽빼죽 나와 보이는 게 QRS complex, 심실의 전기인데 굉장히 빨라요. 빠르고 굉장히 불규칙한 걸 여러분들 볼 수 있어요. 이런 그 심방세동의 발생은 서양 사람들에서 동양 사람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사람들은 서양에 비해서 훨씬 더 적은 편이긴 하고요. 남성한테서 더 많고 백인이 더 많아요. 백인, 흑인, 아시아인. 아시아인들은 그런 면에서 좀 심방세동이나 하여튼 부정맥의 발생이 아시아인들은 좀 상대적으로 적어서 좀 다행이죠, 그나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흔하고 많은 부정맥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중년 성인의 4분의 1은 향후에 심방세동이 발생할 위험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년 이상의 성인이 4명 있으면, 우리 친구 4명이 모였으면 그 중에 1명은 나중에 심방세동 생길 수 있다. 이건 물론 이제 서양의 데이터이긴 합니다. 심방세동의 70%는 65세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주로 고령에 발생하는 것이고, 이 2021년도에 미국 심장협회에서 심장 질환과 관련된 통계를 발표한 게 있어요. 이게 이제 한 5년 간격으로 계속 업데이트 되고 있는데, 아, 5년이 아니든가 하여튼 업데이트 되고 있는데, 예, 최근에 나온 업데이트 보면은 95년도에 심방세동 유병률이 230만 명, 15년 지났더니 이게 거의 두 배를 넘었어요. 2030년 되게 되면 1200만 명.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질환이 심방세동이다 할 수 있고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2006년, 15년, 15년에 걸쳐가지고 유병률이 두 배, 딱 두 배 증가됐네요. 이걸 갖다 우리가 플러스를 해서 예측을 해보니까 2060년도에는 또 저렇게 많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의 발생 빈도는 1000명당 1.8명 정도. 유럽도 똑같이 증가되고 있어요. 이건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이건 이제 우리나라의 데이터인데 2006년도에서부터 2015년도까지 가면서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거 보이죠? 오른쪽 그림은 앞으로 예측이에요. 2015년도에서 2060년도까지 또 역시 가파르게 증가할 것이다. 따라서 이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은 굉장히 흔한 부정맥이에요. 그러니까 의사 입장에서도 자기가 심장을 보는 의사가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뼈를 치료하는 의사다, 아니면 피부를 치료하는 의사다, 성형을 하는 의사다 하더라도 그 환자들 중에 상당수가 심방세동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꼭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심방세동은 이미 많아요. 이미 환자 수 굉장히 많고 앞으로도 증가하는데, 문제는 심방세동이 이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잘 진단되지 않아요. 모르고 넘어가는 수가 상당히 많아요. 그 이유가 이제 몇 가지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이 paroxysmal nature 뭐냐면은 처음에 생기다 말다예요. 생기다 말다. 한 번 생기고 뭐 몇 달 있다 생기기도 하고 아니면 1년 있다 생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생겨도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고 생겼다 말았다 하니까 의사가 진찰해도 모르는 참 이런 경우가 있어요. 또 의사 사이드에서 보면은 요새는 그 청진을 잘 하지 않습니다. 가슴 진찰을 철저하게 잘 하지 않아요.
배를 보는 선생님들은 배만 주로 관심이 있고 또 뭐 다른 과 뼈 관절을 보는 선생님들은 뼈하고 관절만 보려고 그러지 심장 진찰, 기본적인 심장 진찰 잘 하지 않아요. 거기다 또 심전도를 찍으면 그래도 나올 수 있는데 심전도 검사를 잘 하지 않아요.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잘 하지 않거든요. 또 그 질병의 네이처가 있다 말다 하기 때문에 심전도를 해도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환자 측면에서 보면은 증상이 없으니까 자기가 병원에 굳이 갈 이유도 없는 거예요. 또 어쩌다 증상이 있어서 간다 하더라도 검사했을 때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그 심방세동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단이 잘 되질 않아요. 이게 참 걱정입니다, 이게. 그러면 증상이 없으면 괜찮냐? 이것과 가지고 한 연구가 있어요. 근데 보니까요, 이건 2015년도에 나온 연구인데 1년 사망률을 보니까 무증상, 증상이 없는 심방세동이 증상이 있는 심방세동보다 사망률이 더 높더라는 거예요. 더 위험하다는 거죠. 뭐 이건 어떻게 보면 좀 상식적이긴 해요. 증상이 없으니까 자기가 케어를 받지 않으니까 당연히 그에 따른 위험도 더 커진다. 이게 아주 굉장히 상식적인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이런 연구도 있었어요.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screening을 통해서 아주 쉽게 그냥 진단된 심방세동하고 일반 진단, 즉 병원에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아주 까다롭게 해서 내린 진단을 한 경우하고 치료를 해봤더니 치료에 대한 반응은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screening을 통해서 하는 진단이 의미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결론은 증상이 없고 스크린을 통해서 발견되는 심방세동도 동등하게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된다 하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지금 보이는 표현은 이제 심방세동의 분류예요. 이건 이제 2021년도 유럽 심장협회에서 만든 건데 뭐 거의 다 비슷비슷한 내용입니다. 과거에 있던 것하고. 여기 이제 이런 걸 하나 좀 뭐 이것도 있긴 있었던 건데 first diagnosed. 그러니까 처음 심방세동이 진단된 경우예요. 그러니까 이거 처음에 심방세동이 진단되면은 과거에 얼마나 오래 있었나 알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이제 심방세동 진단 이 뒤에 보면은 paroxysmal, persistent, long-standing, permanent 이렇게 시간대별로 분류를 하는데 처음에 진단되면 이분의 심방세동이 얼마나 오래됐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first diagnosed. 그러니까 생겼던 기관과 상관없이 아니면은 증상과 상관없이 처음 발견되면 이거는 first diagnosed다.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가장 이 심방세동 진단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게 이게 paroxysmal이에요. Paroxysmal. 발작성입니다. 발작성 심방세동이는 뭐냐면은 발생하고 7일 내에 저절로 아니면 치료를 해서 정상 리듬을 돌아오는 경우가 그런 심방세동을 발작성 심방세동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이게 발생 7일 내에 저절로 돌아왔다. 그러면 자기가 심방세동이 있어가지고서는 심방세동인지는 잘 몰랐지만 하여튼 많이 두근거리고 막 불편해가지고 병원에 찾아갔는데 그때는 저절로 돌아왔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 뭔지 알 수가 참 없어요. 이런 발작성 심방세동이 많아요. 많은 심방세동이 이런 경과를 겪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에는 발작성의 형태로 나타나다가 시간이 가면서 차츰차츰 빈도가 많아지고 지속시간이 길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지속되는 그러한 형태가 많거든요. 심방세동의 진단은 어때요? 이게 이제 심방세동이죠. 아까 보셨던 심전도에 굉장히 심장 박동수 빠르고 불규칙합니다. 요거는 그거보다는 조금 불규칙하긴 한데 빠른 횟수는 조금 덜해요. 요거는 똑같은 심방세동인데 횟수가 늦어요. 굉장히 늦죠. 또 이 심방세동은 첫 번째 거하고 비슷하게 심박수가 굉장히 빠른데 이 기저선이라고 그러는 게 굉장히 지저분하다고 그럴까요? 하여튼 지저분해요. 반면에 이 심방세동, 이것도 심방세동이에요. 맥박도 느리면서 여기가 아주 매끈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게 심방세동 아니고 딴 거 아니겠느냐 하고 이제 그 심전도의 그 초심자들은 이거 이제 심방세동 아닐 수도 모르겠다고 이제 판단하는 수도 있어요. 근데 심방세동입니다. 그래서 심방세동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결국 최종적인 진단 방법은 심전도예요. 그런데 이 문제는 이 심전도가 기록하는 그 심장의 전기적 활성이 불과 10초예요. 우리가 병원에 가서 누워가지고 심전도 찍잖아요. 이런 기기를 통해서 요만큼 찍는단 말이에요. 이게 10초예요, 10초. 그러니까 하루 24시간 중에서 그 10초 동안에 부정맥이나 본인의 이상이 있었으면은 진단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진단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안 나타나는. 그래서 이제 발작성 심방세동 7일 이내라고 그랬죠. 근데 44시간, 48시간 이내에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회복하는 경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기에는 발작성으로 짧게 생겼다 말았다 하다가 시간이 가면서 더 길어지고 더 자주 생기면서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기에는 잘 진단 자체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걸 좀 길게 해봐야 되겠다 라는 필요성이 생기는데, 이건 어떤 경우냐면 어쩌다 발생하는 부정맥이 의심되는 증상, 부정맥이 확인된 게 아니고 어쩌다가 두근거리고 이상한 게 있다 그러면은 이걸 부정맥 같기는 한데 확인이 안 되니까 이때 이제 이런 장기간 심전도를 하죠. 두근거리거나 어지럽거나 정신 잃고 쓰러지거나 아니면 또 뇌졸중도 있어요. 그건 뒤에 또 얘기 있습니다.
그래서 심방세동의 screening이라는 게, 심방세동의 정밀 진단이라는 거는 심전도를 통해서 하는 건데, 심전도를 하는 게 쉽지 않고 또 기간이 짧기 때문에 심방세동을 가능한 한 쉽게 좀 많이 찾아내는 게 screening인데, 이걸 해야 될 필요성이 굉장히 커진 거죠. 이유는 심방세동 자체가 많이 증가되고 있어요. 또 그동안에는 생각도 못했던 뇌졸중 환자에서 찾아보니까 새로운 심방세동이 많이 발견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심방세동에 많은 사람들이 증상이 없어요. 증상. 무증상이에요. 그래서 이건 적극적으로 찾아야 되는 거죠. 또 뇌졸중의 원인 중에서 심방세동이 상당히 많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뇌졸중을 빨리 진단해서 치료하게 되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심방세동도 빨리 더 찾아야 될 필요가 있는 거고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이제 심방세동을 찾아내는 진단적 방법이 많이 발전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진단적 방법들입니다. screening에 사용하는 진단적 방법이에요. 제일 위에 나와 있는 거는 혈압기. 혈압기에도 요새 보면은 그 심방세동 부정맥이 있으면 부정맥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경우가 있고요. 또 그런 기능이 없는 혈압기는 혈압을 잴 때 에러를 자꾸 내요. 이상하다 말이죠. 이 부정맥이 있으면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PPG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광선이 나오는 걸 손가락에 이렇게 대면은 거기서 광선이 나와가지고 심장 박동수를 규칙성이냐 아니냐를 볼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PPG와 같은 걸 시계를 통해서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딴 거 필요 없이 우리가 맥박 재는 것만 해도 screening 하는 방법이에요. 여기에 더 발전된 게 이제 이게 손가락 두 개를 대서 기계에 대면 심장 박동수가 나오는 것도 있고, 또 심전도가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거는 이렇게 이제 스마트워치죠. 시계를 차고 시계에서 이제 자기가 이상이 있을 때 이렇게 대는 거예요. 이런 거. 그 다음에 홀타. 우리가 병원에서 이제 하루, 이틀, 아니면 며칠, 뭐 최대한도 뭐 열흘까지도 하니까요. 열흘 내지 보름까지도 하니까요. 이런 long-term Holter도 있고, 또 이렇게 가슴에 매다는 것도 있고, 최근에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 건 이 패치 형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패치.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안 되는 경우는 아주 조그만 기계를 갖다가 아예 피하에다가 심는 경우도 있어요. 살 안으로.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이 방법들의 sensitivity와 specificity, 얼마나 정확하냐, 또 예민하게 찾아내고 얼마나 정확하냐를 살펴봤더니 다들 괜찮아요. 이 gold standard, 표준으로 삼은 건 심전도예요. 심전도. 심전도를 놓고 봤을 때 맥박을 재는 것도 한 8, 90%.
Specificity라는 거는 심방세동이 아닌 경우도 같이 잡힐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 그 다음에 혈압기, 그 다음에 single lead EKG, 그러니까 이렇게 붙이는 거, 붙이는 심전도, 나 스마트폰에 있는 앱, 그 다음에 시계, 이런 것들이 다 그래도 괜찮은 편이에요. Screening 목적으로 비교적 제법 잘 잡아낸다 보시면 되고요. 아마 이렇게 그 screening으로서 아니면은 조금 심전도를 병원에 가서 붙여서 해야 되니까 이게 힘들기 때문에 모바일 심전도, 다니면서 찍을 수 있는 심전도 형태로 나온 게 첫 번째가 Holter예요. 24시간 심전도, 24시간 생활 심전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심전도 이렇게 달고 기계를 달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 종일 심전도를 쭉 기록하는 거고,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이벤트 레코더라고 그러는 건데, 이거는 이런 걸 갖다가 여기 이제 심전도 붙이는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이걸 손가락으로 대든지 아니면 이렇게 몸에다 대면 여기 심전도가 기록되는 거. 이거는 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이상이 있을 때마다 되는 거예요. 병원에서 다 하는 검사입니다. 그 다음에 Implantable Loop Recorder라고 하는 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USB만 해요. 딱 작은 USB. 그걸 갖다가 이 피하에다가 심어요. 가슴 피하에다가 한 0.5cm 정도 피부를 살짝 절개하고 그 밑으로 해서 쭉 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놓고 최장 3년, 2년 내지 3년 동안을 집어넣어놔요. 그리고 검사는 어떻게 하느냐? 외부에서, 병원에 가면 외부에서 이렇게 대면은 둘 사이에서 신호가 오가면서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다를 갖다 찾아낼 수 있는 그런 것이고요. 이게 이제 바로 그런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은 심장이 이렇게 뛰고 있다가 갑자기 쫙 안 뛰어요. 굉장히 늦게 뛰죠. 예, 이런 서맥을 찾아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과거에 있었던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개발했던 건데, 우리 부정맥 학회 회원들, 저도 이제 마찬가지고 같이 개발을 해서 사용하다가 잘 안 됐어요. 상품으로서 약간 실패를 했는데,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우수한 것이었는데요. 이렇게 이걸 패치를 갖다 붙이고 여기서 전화기로 시그널을 보내요. 그러면 이렇게 전화기에 나오잖아요. 이게 이제 그 메모리에 스토어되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것과 똑같은 형태입니다. 굉장히 그 우리나라에서 우리 부정맥 교수들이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아주 훌륭한 기계를 만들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사업에서는 실패를 했는데, 이건 제가 경험했던 환자예요. 이 사람 어지럽고 정신 잃고 쓰러지는 분인데 심전도 이거 했더니 중간에 이렇게 심장이 쫙 안 뛰었어요. 1초, 2초, 3초, 4초, 한 5초가량 심장이 잠깐 섰던 거 발견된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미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Geopatch iRhythm이라고 그러는 건데, 뭐 다 비슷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의 패치에서 이게 두 개의 전극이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 뭐 메모리가 달려 있어서 일로 그 데이터가 들어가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서 전화기로 나가기도 하고.
이것도 이건 국산이에요. 시어스라고 하는 모비케어에서 나와 있는 이런 것이고요. 그 다음에 AT 패치라고 해서 또 다 똑같아요. 결국에는 원리는 여기 이제 두 개의 전극이 있어가지고 가슴에다 붙이면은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또 휴이노라는 기계에서도 똑같이 이런 거 만들었고요. 요건 형태가 조금 다릅니다. 요거는 그 미국의 AliveCor라고 그러는 회사에서 나온 카디아 모바일이라고 그러는 건데요. 이거 국내에서 시판하고 있어요. 요거는 요걸 가지고 다니는 겁니다. 요거를. 조금해요. 뭐 한 5, 6cm 되려나요? 요걸 갖다가 제가 가지고 다니다가 이상이 있다고 느끼게 되면은 스마트폰을 꺼내놓고 스마트폰 앞에다 요 기계를 놓고 두 손가락을 대는 거예요. 그러면 두 손가락에서 심전도가 측정된 게 여기서 나온 게 어떻게 일로 들어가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심전도가 나와요. 그래서 이게 쭉 save 돼가지고 나중에 뭐 PDF 파일로 해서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같은 회사에서 나온 이 카디아 밴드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심전, 시계를 차고 여기를 딱 손가락으로 대면 나오는 것이고요. 애플워치 똑같습니다. 다 그 원리 다 똑같아요. 왼쪽 손목에 이 기계가 다 있고 이상 있을 때 오른손가락을 여기 그 용두, 이 용두라고 그러죠. 이게 저 시계 태엽 감는데 이 전자시계이기 때문에 태엽이 필요 없거든요. 근데 여기다 이렇게 손가락을 대면 심전도가 나와요. 삼성 갤럭시 워치 똑같습니다. 다 괜찮아요. 다 상당히 역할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카트라고 해서 이게 이제 그 저거로 나온 것도 있어요. 반지 형태로. 반지 형태로 나왔는데 여기서 나오는 거 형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건 심전도하고는 좀 다르죠. 심전도 이렇게 해서 빼쪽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건 형태가 달라요. 이거는 심전도가 아니고 PPG라고 그러는 거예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손가락에 심장이 뛸 때마다 피가 살짝 더 가고 덜 가고 더 가고 덜 가고 하는 걸 갖다가 광선을 보내가지고 광선의 투과를 가지고 이제 이걸 살펴보는 거 PPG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그 모바일 심전도, 이동형 심전도에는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첫 번째 이벤트 레코더 타입. 이거는 이상이 있을 때 자기가 검사를 해서 나타나는 형태가 있고, 한 가지는 이제 홀터 형태. 이거는 그냥 계속 달고 있어가지고 있는 형태가 있고요. 장단점이 있어요. 이벤트 형태, 카디아 모바일로 대표되는 이 이벤트 형태는 증상이 있을 때 자기가 대기 되면 나와요. 그래서 항상 달고 다니지 않으니까 편리하죠. 다만 증상이 있어서 내가 댔더니 곧 시간이 지나갔다. 그러면 이거 찾아내기가 좀 어려워요. 그 다음에 반면에 이제 지오패치라고 그러는 지금도 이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거는 항상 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불편하죠. 반면에 조그만 증상 나타내는 것도 다 잡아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